세 명의 여성이 옥상에서 연기가 나는 쪽을 바라봅니다. 순간 뭔가를 본 그들은 급히 건물 안으로 몸을 숨깁니다. 곧이어 새들도 마치 공포에 질린 듯 일제히 도망가기 시작합니다. 이제 그들이 본 장면을 확인해 보시죠. 레바논의 항구에서 벌어진 대형 폭발 사고, 그 위력은 히로시마 원폭의 약 14분의 1에 달했다고 합니다. 사고의 발단은 항구에 있던 폭죽 창고에서 시작된 불길. 이 참사로 220명이 목숨을 잃었고 도시는 순식간에 폐허가 되었습니다. 인류가 두 번 다시 겪어선 안 될 비극입니다.